여기 아주 맛있어 보이는 마음이 있어요. 사람들은 이 마음을 가지고 요리조리 요리를 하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요리하냐에 따라 각양각색의 다양한 하루들이 펼쳐진대요. 나 그 아이에게 반해버린 것 같아요. 두근두근 반했나 봐. 바나나 드셔보시죠. 안녕하세요. 즐거운 그림책 놀이 시간입니다. 친구들, 새해 새날이 밝았어요. 친구들 어떤 계획을 세웠나요? 아, 그런데 계획을 세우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것이 있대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소개할 책은 마음먹기입니다. 여기 아주 맛있어 보이는 마음이 있어요. 사람들은 이 마음을 가지고 요리조리 요리를 하죠. 콩콩콩 두드리기도 하고 지글지글 뒤집기도 하고 이리저리 뒤섞기도 해요. 어떻게 요리하냐에 따라 보글보글 찌개가 되기도 하고 후루룩 국수가 되기도 하고 먹음직스러운 덮밥이 되기도 해요. 자, 이렇게 우리의 하루도 마찬가지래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요리하냐에 따라 각양각색의 다양한 하루들이 펼쳐진대요. 오늘은 다양한 마음 요리가 있는 메뉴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클리어 파일, 에이포 용지, 두꺼운 종이, 전기 테이프 또는 마스킹 테이프, 음식 전단지 또는 음식 그림, 사인펜, 매직, 볼펜, 가위, 풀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메뉴판을 만들 건데요. 이렇게 종이를 끼워 놓는 클리어 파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파일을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반으로 자른 클리어 파일을 테두리를 이 전기 테이프로 붙여줄 건데요. 만약 우리 친구들 전기 테이프가 없다면 집에 있는 예쁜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도 좋아요. 이 테두리를 붙일 때는 모두 네 면을 다 붙이는 게 아니라 이 세로 부분에 트여 있는 한쪽 면은 빼고 위아래 가로 부분과 한쪽 세로 부분만 붙일 거예요. 테이프를 모두 붙이는 게 아니라 반만 파일에 붙여주세요. 반을 붙이고 나머지 반은 뒷면으로 이렇게 꺾어서 붙여주세요. 나머지 두 곳도 똑같이 붙여주세요. 이렇게 뒤로 꺾어서 뒤집어서 붙여주세요. 트여 있는 부분은 빼고 한쪽 긴 세로면도 붙여주세요. 이렇게. 자, 잘라놓은 나머지 클리어 파일도 똑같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다 예쁘게 붙여서 준비해뒀어요. 자, 이번에 이 만든 두 개의 클리어 파일을 이어서 붙여줄 건데요. 트여 있는 부분을 서로 맞닿게 해서 가운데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 너무 딱 붙여서 붙이지 말고 우리 친구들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떼어서 살짝 떼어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볼까요? 자, 이렇게 메뉴판의 커버가 완성됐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메뉴를 그리는 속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에이포 용지를 똑같이 반으로 접어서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음식 모양의 전단지나 그 음식 모양의 전단지를 구할 수 없으면 우리 친구들이 직접 그림을 그려서 음식 모양을 그려줘도 좋아요. 자, 메뉴판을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그림을 이렇게 미리 잘라서 준비해 뒀어요. 어? 음, 선생님은 초밥을 좋아하니까 이 초밥 그림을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친구들이 원하는 곳에다가 예쁘게 붙여주세요. 자, 바나나 그림도 붙여줄 거예요. 자, 달콤한 도넛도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 펜을 이용해서 어, 메뉴의 이름도 정해보고 가격도 정해보고 옆에다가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가격도 한번 우리 친구들이 정해볼까요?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세요. 자, 이렇게 마음 메뉴들을 완성해봤어요. 자, 이번에는 메뉴판에 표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조금 두꺼운 종이로 똑같이 이 속지의 크기와 같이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표지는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다양하게 꾸며주세요. 선생님은 어, 글자를 이렇게 붙여주고 하트 모양도 붙여줄 거예요.
예쁘게 마음 모양 하트를 붙여주세요. 자, 이제 표지도 완성됐어요. 이제 메뉴판에 꽂아볼까요? 자, 속지를 먼저 안을 벌려서 끼워주세요. 그리고 두꺼운 겉지를 바깥쪽으로 보이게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뒤에도 꽂아줄게요. 짜잔! 이렇게 튼튼한 마음 메뉴판이 완성됐어요. 마음 메뉴판으로 함께 놀아볼까요? 어떤 마음으로 드릴까요?
시험을 봤는데 합격했는지 떨어졌는지 마음이 초조해요.
그러시군요. 마음이 초조할 땐 마음 초밥 어떠신가요?
동생이 내 장난감을 다 뺏어갔어요. 너무 짜증나요.
아, 마음이 짜증날 땐 짜장면 드셔야죠.
나 그 아이에게 반해버린 것 같아요.
두근두근 반했나 봐. 바나나 드셔보시죠. 두려워도 용기 내는 마음. 실수해도 토닥이는 마음. 잘할 수 있을 거야. 긍정의 마음. 안아주는 사랑의 마음. 이 마음들을 모아 잘 버무려주면 예쁜 친구들의 마음이 완성된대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